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24편입니다. 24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24편 1절로 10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야훼의 것이로다. 야훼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야훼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야훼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야훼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야훼시요 전쟁에 능한 야훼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야훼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이 말씀으로 참된 예배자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24편에 성경에 보면 그 표제가 있죠. 다윗의 시 그럽니다. 어떤 상황에서 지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다만 이제 추측하기로는 역사적인 이 배경과 함께 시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서 학자들이 추정하기로는 다윗이 왕궁에 있을 때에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오는 그 상황 속에서 너무 감격해서 지은 시가 아닌가, 대체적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머리를 들으라, 영광의 문, 하나님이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법궤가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오게 하시는 그 놀란 능력을 이렇게 사모하면서 시를 읊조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해야 될 일은 뭐겠어요? 하나님 만나는 거죠. 신앙생활은 뭐라고요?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 만남이 없는 신앙생활은 다 종교생활로 끝나고 인간의 행위로 끝납니다. 나중에 가다가 주저앉아 버려요. 만남이 없는데, 핵심이 없는데. 신앙생활의 핵심은 하나님 만남에 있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만나느냐, 이게 질문이죠. 하나님 만나야 되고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 음성을 듣지 못하면 신앙생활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 다음에 직분 맡아서 일하는 것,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 삶을 또 하나님 뜻대로 멋지게 살아내는 것 쉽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자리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권면하는 거죠. 그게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예배죠. 예, 교회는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예배드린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능력을 찬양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거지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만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아는 거죠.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아는 순간부터 생각이 바뀌고 말이 바뀌고 삶이 바뀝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내시느냐, 내 삶 속에, 내 문제 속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 하나님이 어떻게 임재하시고 나타내느냐에 따라서 삶의 스타일이 바뀌어질 수밖에 없고, 마음속에 평안이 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대한 기준이 되는 거지요. 하나님 만나면은 어떤 상황에 던져져도 평안한 거죠. 어린 애기가 엄마 품에 안겨 있으면은 평안한 거예요. 엄마의 심장 소리를 들으면서 가슴에 안겨 있는 애기는 아무리 천둥 번개를 쳐도 그 품 안에서 눈을 감고 새근새근 잠을 잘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품 안에 있으면은 세상에 어떤 문제가 있어도 평화를 맛볼 수가 있고 행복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에 성공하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배의 성공이란 사도신경부터 축도까지에 집중하는 것, 아름답게 만드는 것 중요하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집중해야 된다는 거지요. 그러면 하나님 만나면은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누구시냐 물으면은 내 마음이 말하는 거지요. 이 문제 앞에 하나님 누구시냐? 내 마음이 말하잖아요. 그럼 문제가 무슨 문제냐? 사망이 뭐가 문제냐? 부활의 영이 임하시는데 바울이 그렇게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참 예배자가 된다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높이는 게 있지요. 하나님을 집중할 때에 우리 입에서 외쳐지는 게 있지요. 다윗은 그것을 지금 읊조리고 있습니다. 첫째로 그게 뭘까요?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겁니다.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이 땅 하나님 창조하셨습니다.
미국도 땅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창조하신 그 땅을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아버지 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당히 아버지의 땅에서 당당한 권리를 가지고 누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소수민족이라고 뒤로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예요. 그래서 이 권리를 빼앗겨서도 안 됩니다. 특권 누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들을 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나를 창조하셨고 내 인생의 주인이시다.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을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라. 다른 말로 말하면 뭐죠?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이 땅의 주인 하나님이시요, 가정의 주인 하나님이시요, 교회의 주인 하나님이시요, 내 삶의 주인 하나님이십니다. 사업장, 직장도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늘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죠. 주인께 물어봐야 되니까요. 하인들은. 그래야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보실까요? 어떻게 읊조리고 있나요? 24편 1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야훼의 것이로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가 살잖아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하나님 어떻게 이것을 사용해야 합니까? 물어봐야 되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야 되는 거죠. 그게 기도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루는 것 아니겠습니까? 꼭 마음판에 새기세요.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명예도 하나님 것이고, 성공도 하나님 것이고, 부함도 하나님 것이고, 다 하나님의 것이죠. 내 인생에 당하는 모든 내 삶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하나님께 높이는 거죠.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땅과 거기에 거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다윗은 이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땅만 그러냐, 하늘만 그러냐, 그렇게 고백하지 않아요. 어디 고백하는지 한번 보실래요? 2절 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시고 이 땅 위에 바다를 두시고 강을 건설했는데 이걸 좀 다르게 말하죠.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우리 21세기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 말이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지 않아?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죠. 이대로 한다면은 땅이 바다 위에 떠 있다, 그거 아니겠어요?
땅이 강 위에 떠 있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과학적으로 무엇을 증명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고 이걸 또 그냥 바다에 떠 있냐 육지가 아니냐 <laughs> 이렇게 따져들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거죠. 시적으로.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그렇게 멋지게 만들으셨다는 겁니다. 이 과학적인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땅을 그렇게 견고하게 만드셨고 그 위에 틀을 세우시고 바다와 강과 하늘과 온 우주를 만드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 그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이미 시편 기자 다윗은 모든 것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품 안에 가기만 하면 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에 마음 뺏기지 말자는 거예요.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하면은 먼저 그 나라 그 일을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 너에게 더 넘치도록 채워주시리라. 우선순위가 있는 거지요. 우선순위. 이유는 하나님 것이니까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고백하는 것이 예배 공동체 살아 움직이는 거죠. 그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거 아니겠어요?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룩한 하나님을 이제 경배하는 거죠. 찬양하는 겁니다. 존귀하게 여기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받으시옵소서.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육체를 몸을 드리고 우리의 물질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높이 받으시옵소서. 이거잖아요. 뭐 돈 놓고 돈 먹기가 <laughs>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것이니까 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그 신앙 보시고 그 믿음 보시고 그렇게 찾아오는 자에게 하나님은 베풀어 주신다고 히브리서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11장 6절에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그럼 그 하나님을 믿고 찾아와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겁니다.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거죠. 시편 24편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 하나님은 죄를 다 단절시키신 죄가 없는 거룩한 공동체를 주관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자체가 거룩하시니까요. 하나님 임재하는 그곳에는 거룩하는 거예요. 하나님 임재하는 그곳에는 귀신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임재하는 그곳에는 마귀가 있을 수 없어요. 문제가 있을 수 없습니다. 병도 다 도망가는 거예요. 쫓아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임재가 임하도록. 우리 육체에 질병이 있을 때에 그냥 손을 꼭 기도하세요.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만져달라고. 낫고 안 낫고 하나님 하시는 거니까. 하나님이 다 때를 두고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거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고 염려하고 근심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냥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하나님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믿고 구하는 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때가 되면은 다 해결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기 위해서 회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늘 회개 기도하고 잘못을 구하고 그러면 거룩해지거든요. 그죠? 거룩하다는 말은 죄가 없는 상태, 죄가 없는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회개하는 거죠. 우리에게는 잘못을 고백하고 그렇게 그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결심 결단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거룩한 자로 인정해 주시고 그 속에 임재하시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자가 누구냐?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 이것은 이미 시편 15편 1절에도 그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다 같이 읽어볼까요? 질문이죠. 읽습니다. 야훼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구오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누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고 누가 하나님 앞에 경배할 수 있습니까? 죄를 회개하는 자. 날마다 죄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나의 잘못된 것 돌아보게 하시고 뜯어고치게 하여 주옵소서 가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가 누가 이렇게 권면하고 또 목사님이 설교를 통해 가지고 말씀을 주면은 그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세요. 그럴 때마다 막 이렇게 짜증 내지 마시고요. 나 이렇게 살 거야. 건드리지 마. 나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하지 마세요. 원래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 형상을 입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도록 하나님 만들으셨는데 이 악한 세상에 살다 보니까 이런 물 들고 저런 물 들고 이렇게 해서 자꾸 이렇게 마음이 깨어지고 아픔이 생겨서 이상한 고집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음이 삐뚤어지는 거죠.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은 하나님이 만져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 아, 그 하나님을 묵상하면 막 힘이 솟아나지 않나요? 저는 막 힘들고 어렵다가도 그 말씀만 보면 막 가슴이 막 뛰어요. 막 뜨거움이 막 일어나는 거지요. 그 하나님이 계시는데 뭐가 문제냐는 거죠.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늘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못 본 채 하지 않습니다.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 거죠? 네, 거룩한 사람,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거죠. 거룩한 자로 서는 거지요. 다른 거 없잖아요. 회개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출발은 회개에서 오는 거지요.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내 마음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내 물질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거죠. 거룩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참된 예배자로 서는 거 아니겠어요? 예배가 그냥 앉아있어 드리는 예배만 아니고 삶이 예배가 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는 여러분 창세기에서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 그랬어요. 또한 아벨에 대해서는 아벨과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다 그랬죠. 제물만 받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삶을 받는 거지요. 제물과 함께 어떤 삶을 사느냐 이걸 보는 거죠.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예물 드리기 전에 형제간에 서로 풀지 못한 것이 있으면은 예물은 제단에 놓고 가서 화해하고 와라. 회개하고 와라. 관계가 끊어진 것들을 회복시켜라. 예수 안에서. 늘 그것을 강조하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기도문에서도 그렇게 주님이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뭐죠? 회개하라는 거죠. 돌아보라는 겁니다. 거룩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서 경배하고 예배드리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참 예배자의 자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죠? 영광의 왕을 높이라. 하나님 왕은, 하나님은 영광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영광의 왕이다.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 말씀을 하셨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영광이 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게 뭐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로 들어가는 걸 말하는 거죠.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회개하고 믿음을 갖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늘 회개에서도 출발하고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믿는 것, 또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는 것, 이것은 늘 신앙생활의 기초가 돼야 돼요. 이게 흔들리면은 믿음생활 흔들려요. 자꾸 환경 보고 문제 보고 사람 보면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보는 것에 대로 마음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영적으로 보고 그 하나님 인하여서 내 마음이 안정을 찾아야 돼요. 평안을 누려야 됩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는 평강의 평강을 채우시리라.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된 자는 하나님이 만져주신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는 거죠. 오늘 시편 24편 8절 보실까요? 어떻게 고백합니까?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야훼시요 전쟁에 능한 야훼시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냐? 강하고 능한, 강하신 분이에요. 흑암의 세력들 아무리 난리쳐도 흑암의 세력보다도 강합니다. 그리고 영적 전쟁에 능하신 분이 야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적 전쟁을 치러 갈 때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요? 누구를 바라보고 모시고 가야 됩니까? 야훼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 약속하셨거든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럼 믿음으로 가는 거지요. 원수 갚는 것 하나님께 맡기세요. 문제 푸는 것 하나님께 맡기세요. 앞날에 깜깜한 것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은 맡아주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일상에서 체험해야 돼요. 이론적으로만 그래, 말씀은 그래, 그렇게만 동의하지 마시고요. 실제 삶에 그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맡겨야 됩니다. 그러지 아니하면은 실천적 무신론자로 갑니다. 많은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고백 속에서만 하나님이 있지 실제적인 삶 속에는 하나님이 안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문제 앞에 하나님 계신가요? 앞날에 깜깜한데 하나님이 계시나요? 그럼 어떻게 되죠? 깜깜한데 빛이 되신 하나님이 계시면 그 어둠은 고쳐지는 거 아니겠어요? 세상에 고칠 수 없는 병 앞에 놓여 있습니까? 그게 하나님 계신가요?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고쳐주시는 거죠. 그걸 봐서 바라보세요. 실천적 무신론자가 되지 마세요. 실천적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몸부림치세요.
그래야 그 믿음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고 기적을 맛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편 24편 10절 봅니다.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 전체를 읽겠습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야훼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야훼 스스로 계신 하나님, 없는 것도 있게 하신 하나님, 죽은 자도 살리시고 모든 군대의 장이 되시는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분께만 돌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뭐 하는 곳이라고요? 그분을 높이는 곳이고, 그분을 만나는 것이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음성을 듣고 어떻게 할지를 가르치잖아요. 교회 공동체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직분 맡았는데 어떻게 감당해야 합니까? 하나님 어떻게 섬겨야 됩니까? 어떻게 행정해야 되고, 어떻게 안내해야 되고, 어떻게 공동식사를 섬겨야 되고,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가르쳐 주시잖아요. 어떻게 운동하면서 서로 모임을 가져야 될까요? 늘 물어보세요. 그 속에서 성령이 임하는 거죠. 성령이 임하는 공동체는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은 아름다우신 분이잖아요. 진선미가 하나님의 것이죠. 진리도 하나님의 것이고, 선한 것 좋은 것도 하나님의 것이고, 미 아름다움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진선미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진선미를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맛보는 삶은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 잘 믿는 사람은요, 멋집니다. 생각이 멋지고 말이 멋지고 삶이 멋지잖아요. 그 멋진 삶으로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게 하시고 말씀에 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창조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무시하게 하고 영광의 하나님을 가로채게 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능력을 믿습니다. 주께서 믿는 자마다 만나 주셔서 마음의 소원 이루어 주시고 연약함에서 강함으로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목숨 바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일꾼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의 질병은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치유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마음의 소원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응답하여 주시며 하늘 문을 여시사 형통의 복, 건강의 복, 장수의 복, 재물의 복이 넘쳐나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신 복으로 세상 살면서 즐겁고 행복하게 누릴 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을 보살피며 나누어 주는 멋진 삶을 살아가는 일꾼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